꽃과 책 편지도 썼어요.
고맙습니다. 아,
<laughs> 늦어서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
아유, 오 주년 축하.
고맙습니다.
지각생이지만 <laughs> 오 주년 축하드려요.
축하드립니다.
영상이에요?
안녕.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환경영화제 고맙습니다. 잘 붙일게요.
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
<laughs>
저 대나무 칫솔 쓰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 잘 됐다.
역시 광장은 기부해야 됩니다.
기부 경품이에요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상 받으신 거 축하. <laughs> 무슨 상이에요?
상을 아직 안 받아. 아직 안 받았어요. 전화만 전화만 받았어요.
Congratulations. 와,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아요.
첫 상이죠?
네.
고생 많았어요.
아직 갈 길이 멀어요.
피폐해진 모습. <laughs>
이거 약간 그늘과 카오선 시리즈 아닌가요?
짜잔. 맞아요. 뭔 선물이에요?
네.
파티에 왔었어야죠.
이번에 네, 파티에 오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따라랑.
예, 무엇을 먹을 겁니까?
어, 면 요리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
약간 국물 말고 볶음이면 좋을 것 같아요.
비, 볶음?
중에 좀 첫입 먹고 충격적으로 맛있는 거. 되게 좋은 베이컨인가 보다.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는 또 훈제도 좋아하거든요.
음. 아, 진짜요?
네, 훈제고기 좋아하거든요. 취향 저격이었어요. 나만 먹었다. <laughs>
최다 출연자 아닙니까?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아, 아 편집돼서 안, 안 되나요?
편집을 아직 못했어요.
아, 예.
<laughs> 이월 거까지밖에 못했어요, 아직.
라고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.
이거는 언니의 당첨 선물입니다. 이로써 백 퍼센트 당첨되는 광장의 오 주년 이벤트. 광장장님 당첨 선물.
아,
<laughs>
고맙습니다. 왜 콧물이 이렇게. <laughs> 콧물이.
비염인, 비염인. 너무 부끄럽네요.
매번 선물을 받기만 하는 것 같네요.
어, 아니에요. 광장이 선물이잖아요. 저는 이런 오그라든 말을 잘한답니다.
목이 꺼지지가 않네요.
<laughs> 눈물샘 쏙 들어가게 하는 느낌 멘트.
어. 아.
어. 누가 선물했대? <laughs> 내가. <laughs>
있으니까요.
어머, 영광이에요.
네.
저 광장 넘버원이요.
사십일 번.
영예, 영예 마지막 서민.
아. 아, 맞다, 맞다.
안녕하세요. 설거지거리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.
<laughs> 손님들 지금 왔잖아요.
아니, 이거 기소할게요.
아.
근데 너무 맛있었어요.
장어 같던가요?
너무 부드럽. 진짜 장어보다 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예! 너무 자연스러운 연기로 지나가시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너무 이런 거 한번 잡으면 집착하시는 거 아닌가요?
아, 저 완전 거의 착즙해서 해냅니다.
무서워.
아,
근데 이거 보고 사장님 생각나서 선물 드리려고 샀.
우와, 고맙습니다.
네.
사장.
정말요?
네.
저 엄청 많이 이용하는데?
아, 진짜요?
네. 하면 네.
관련지요, 제가. 어.
사장님 생각나. <laughs>
<laughs> 너무 선물을 많이 받는데요, 요즘?
저도 받았으니까요.
고맙습니다.
오. 어머.
어린이에게만 친절한 미친 이모.
저 장어 없는 장어덮밥 먹었어요.
어제 장어 없는 장어덮밥 먹었는데 양배추 스테이크만 계속 먹다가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오셨네요.
너무 오랜만에 왔어.
잘 쓰겠습니다. 뭔가 딱 알바생인 저한테.
아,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사, 사진 아니에요.
아, 영상이에요?
아, 진짜요? 구독 꾹, 좋아요 꾹.
댓글은 바랍니다.
아, 댓글 알죠?
<laughs>
<laughs>